성도를 위한 PT 세 번째 설교. 제목 죽음의 이유. 본문 야고보서 1장 15절 말씀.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사춘기를 지나며 사람은 왜 죽어야 하는지 궁금했습니다. 물론 고민을 한다고 그 답을 찾을 수는 없었지만 이전에 생각하지 못했던 죽음의 문제에 대하여 고민하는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이렇듯 세상 사람들은 평생을 궁금해해도 얻을 수 없는 죽음에 대한 해답이 성경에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6장 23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기록하므로 죄를 지은 대가가 죽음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이와 뜻을 같이 해서 오늘 본문에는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 라고 말합니다. 죄가 사람의 마음 속에서 성장한 결과로 죽음을 맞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마치 콩을 심은 밭에 콩이 열리고 팥을 심은 밭에 팥이 열리는 것처럼 죄를 심은 마음밭에는 결국 죽음이라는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죄와 사망은 서로 따로 떨어져 생각할 수 없는 서로 밀접한 연관이 있는 개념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죄 가운데 태어나서 살다가 죄 가운데 죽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태어나서 살기는 하지만 그 모든 순간이 죄의 지배 아래 있는 순간, 즉 사망의 그늘 아래 놓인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태어났지만 사망한 자, 숨 쉬고 살아가지만 이미 죽은 사람, 바로 죄 가운데 태어나서 살다가 결국 죄 가운데 사망하는 죄인, 그 사망의 사람이 성경이 보여주는 우리의 실제 모습인 것입니다. 또한 우리를 사망의 존재가 되게 하는 죄의 뿌리가 욕심이라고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욕심, 죄의 시작, 그리고 사망의 시작. 그것이 바로 우리 마음에 작용하는 욕심이라는 것이죠.
욕심은 부패한 옛사람의 습관을 따르게 만들어 양심의 가책 없이 무뎌진 마음으로 모든 더러운 짓을 행하게 합니다. 욕심은 우리를 시험에 빠지게 하며 또 하나님을 시험하기도 합니다. 결국 욕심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에서 열매 맺지 못하도록 방해하여 하나님을 배반하고 멸시하는 사람이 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렇게 욕심은 사람의 마음밭에 떨어져 각양각색의 죄를 자라게 만들고 그렇게 마음속에서 자라난 죄는 사망이라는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욕심이 좀 있어야 성공해서 부와 명예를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성경은 욕심 부리면 죽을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아니, 우리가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우리 안의 욕심 때문이라고 증거를 보인 것입니다. 이렇게 아담과 하와 이후 모든 육체를 지닌 사람들은 죄와 사망의 뿌리인 욕심의 지배 속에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살리시고 또 살게 하시는 복음의 능력은 저주스러운 욕심의 사슬을 끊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게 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작은 욕심이든 큰 욕심이든 그 결과가 참혹한 사망의 결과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원 포인트. 우리가 죄 가운데 죽는 이유는 욕심 때문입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 당신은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입니까?